I could finger like a venom, little sweet, a little bitter, looking like a seven figure because I yeah. I cannot deny yeah, 'cause I'm so damn high.
준용아! 준용아!
Yeah. I got everything, yeah, that you're feeling for.
와, 너무 춥다.
왔구만! 좋은 아침이다. 김재영아.
뭐 아침에 미친놈아.
널 위해 준비했어. 짜자잔. 가자.
진짜 씨.
박준영! 딱 기다려!
자격증이 박준.
예, 아빠. 좋은 아침입니다. 딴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이번 주말에 그 중용이가 외박 나와가지고 그 저희가 인제를 가거든요, 만나러. 뭐 차를 빌려서 가거나 렌트를 하거나 뭐 어떻게 하려 그랬는데 렌트했는데 비용이 만만치 않더라고요. 아니죠. 그 비용을 이제 아버지한테 드리는 게 훨씬 더 합리적이지 않나. 알겠습니다.
김태현 씨 혹시 표정이 어떻게 미소를 짓고 계신데?
또 고민해보겠다고 하십니다.
구독 보신데.
근데 뭔가 좋은 소식 있지 않을까 뭔가.
아, 다행이다. 그래, 잠시만 옷 좀 다듬고. 아니 어머니 아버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저 무릎이 다쳤네.
근데 여자친구랑 간다고 했을 땐 빌려주셨거든?
아,
근데 재원이랑 간다고 했을 때 안 빌려주시면 좀.
나는 근데 그게 좀 합리적이라 생각하는 게, 아니, 물론 그 여자친구랑 간다고 해서 아들을 응원해주고 싶은 것도 당연히 있는데, 맞아.
어, 맞아. 아니, 조심할 거 아니야. 남자랑 간다? <laughs>
오토바이를 타고 왔으면 장난치는 게 아니라 뒤졌어.
그죠.
부모님께 진짜 감사 인사 한번 드리죠.
아버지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 또 느낀 거, 이 차를 사긴 해야겠다. 돈을 많이 벌어서 일단 진짜 저렴한 중고차라도 어쨌든 우리가 뭔가 다니고 하려면 나중에는 차가 있어야겠다. 결국에는. 봐봐, 당장 박준용 만나러 가는 것도 힘들어서 부모님한테 기대고 있잖아.
박준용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 걸까? 아니면 돈이 없는 게 우리를 힘들게 하는 걸까?
돈이 없는 게 우리를 힘들어하게 하는 거지.
<laughs>
왜냐면은 나 안동에 있을 때도 이렇게 왔잖아.
중용아 사랑한다. 나한테 왜 안 왔냐?
그때는 중용이 어머니가 차를 빌려주셔서.
나한테 왜 안 왔냐고. 강릉에 왜 안 왔어?
나도 군인이었잖아.
강릉에 중용이밖에, 나도 군인이었는데 안동 갔을 때?
그때는 여자친구가 더 우선이었습니다. 중용이 집 거의 도착했습니다.
중용이 집 거기 도착. 박중용의 집. 박중용은 지금 설레서 잠을 못 자고 있을 겁니다. 군대 휴가 전날에 잠 잘 오셨나요?
저 진짜 안 왔어요. 나 진짜 군대에서 그럴 때가 좀 많았어. 불면증.
와,
와, 준영이 제대로 했다.
와, 박중용 뭐야? 박중용 뭘 챙겨온 거야?
뭐야, 준비를 제대로 했는데? 준영 맞죠? 준영인 거야.
아, 지금 캠코더 찍고 있다가 억텐을 해버리네. 도대체 이게 뭐가 들었을까?
몰라. 와, 과자랑 잠깐만. 이거 맞지?
맞습니다. 맞겠죠 뭐.
Shout out to 박준영. Mother and father. <clears throat> 얼마 전에 그 준용이랑 연락을 했는데, 그리고 내 스스로도 그러니까 실행력이 있고 열정 있는 건 좋고 추진력 있는 건 좋은데, 준용이가 이제 미드웨이비에서 자기가 어쨌든 브랜딩을 지금 최근에 공부를 계속 하고 있고, 자기는 본질에 파고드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그래서 너는 그렇게 추진력 있게 계속 가라. 근데 내가 이제 우리의 본질을 잃지 않게 내가 계속 잡아주겠다. 이런 얘기를.
근데 이런 건 결국 눈에 보이지 않는 역할 분담이잖아.
그치.
당장 지금 각자의 역할이 딱 눈에 띄게 보이는 것도 있지만 그 셋의 그 조화가 좋아. 내가 말했잖아, 그 라면 먹으면서. 그래서 가도 돼.
준용아! 준용아!
여보세요?
중용아 미안하다.
어, 왜?
우리 좀 걸릴 것 같아.
어, 그래? 어, 왜?
아니, 우리 길을 잘못 들었어.
아이, 씨발, 씨, 맥모닝을 먹어서 늦었네.
아니야.
아, 뭘 길 잘못 들어.
절대 아니야, 절대. 어차피 맥몬이 멋졌잖아. 인정해줘.
<laughs> 인정해.
아, 일단 알았어.
야, 준용아.
어.
빨리 나와, 임마.
중요 빨리 나와.
아, 왔어?
앞이야.
야, 이 새끼야.
야야야.
야, 와나 심정이야.
야야야야. 아, 존나 신나, 갑자기. 갑자기 존나 신나.
와나
<laughs> 야, 더 신나지, 더 신나지.
야, 알았어, 빨리 나갈게.
뒤통수에서 소리 한번 질러주면 안 돼요?
야야야.
나 두 돈만 타고 여기 지나다녔는데 씨발. 씨발.
야, 승차감이 다르지?
미칠 것 같아. 미칠 것 같아. 살아있으면 죽이고 있어. 아! 인제 이 씹새끼들아! 이걸 나를 여기 가둬놨어. 씨발.
즐기고 있어 지금?
나 지금 너무 좋아. 근데 내일 저녁에 내가 어떤 상태로 말할지 나 모르겠어. 기대해주세요, 그 감정의 차이. 아, 씨발 미스 진짜 사람이 이상해지네 진짜.
오케이.
혹시 택시 잡고 계세요?
아, 잡았나요?
네.
혹시 터미널 가시나요?
아,
혹시 그냥 택시 타고 가실래요? 저희도 아, 네, 알겠습니다.
거의 다 와가지고.
네.
살아있으면 즐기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그러네.
보셨죠?
함께 즐기기는 어려운 거야.
함께 즐기기는 쉽지 않아요.
이 타이밍이란 것도 또 중요하기 때문에.
하지만 계속 가는 거지 우리는.
그렇지.
그래서 저희가 미드웨이비를 만든 겁니다.
뒤에 한 분 더 있지 않았나? 계속 가.
아니 들어갔어 부대 안. 부대 안으로 들어갈 순 없잖아요. 우리 다른 부대야 우리.
그러네.
야야야야야. 앉아 앉아 앉아. 아니 뭐야?
와.
아씨.
고춧가루 줄까?
감사합니다. Midwavy 좋아요 항상 눌러주세요.
다 떠봐가지고.
삼포대 생활 어때요?
그래 인터뷰 한 명씩 딱.
확실히 중용이가 있으니까 이 삼포대 전원이 약간 살아있음을 즐기는 느낌. 저도 살아있음을 즐기긴 해요.
좋네, 좋다.
아 좋다.
이런 동기 있으면 좋지.
아 좋다. 간부님까지 보시는구나.
막 물어보셔. 전역하고 뭐 할 거냐. 그럼 이제 그때부터 말을 하는 거지. 진짜 저는 세계 정보로 하고 싶어요.
세계정보.
그거를 위해서 미드웨이비를 하고 있다. 미드 그게 뭔데? 이제 그럼 이제 옆에 애들이 이제 거들어.
미드 웨비예요. 아 진짜.
이해도가 높아. 내가 하도 말해가지고 애들이 말해줘. 준영이 지금 브랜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뭐야 브랜드를 해? 뭐야 뭐 하고 있어? 그럼 이제 그때부터 이제 프레젠테이션 시작이지.
아.
살아갈 만하시나요?
그렇습니다.
사랑이란 게. 오 놀라워라 향한 내 마음. 그래서 바로 간 거야? 사랑하나.
나 CG1료가 95kg가 찍히는지 처음 알았어.
와 그렇게 밟고 간 거야?
택한 이유는
아이야야
그러면서 나도 새로운 또 설렘을 느꼈다.
너는 내가 군대 솔로 지옥을 올 때 너는 진짜를 봤네.
진짜. 실제로 봤어.
야, 뭐야.
내가 춤 배웠어. 내가 기리한테 춤 배웠어. 하우스. 아도 하나 싫어. 어?
야, 그렇게 말해버리면 중요한 뭐가 되냐.
I don't wanna 아 씨발 또 차이를 보여주네. 나는 굴하지 않아.
태환이의 추진력도 배우고 재원이의 개그도 배우면 난 씨발 완벽해!
자, 야 이거 먹어. 그러니까.
야 여기 개멋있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 멋있다고?
야 여기 봐봐. 얼음 안에서 물이 이렇게 흐르는 게 보여.
오케이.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야, 개멋있다.
올라가서야 진짜 간지네.
야, 올라가서 해야 돼.
여기가 어디? 여기가 어디? 당신을 위한 2025년 13월 14일. 지금 여기 당 인제에서 당신을 기다립니다. 보고 있어. Midwavy 넘버원 매개체. 3명 중 최고. 충성! 이 새끼야. <laughs> 문을 열어.
왜?
D minus 틱택토 맞네요. 인제 스피디움. 박물관 가볼래? 우리 시간 남았어. 가볼까? 여기 가보자. 재원아, 재원아, 재원아.
일어나야 돼.
가볼까요?
자, 우리가 도착을 했습니다.
아, 이 새끼 왜 안 나와?
우와!
와, 이 새끼. 아, 일어나, 씨발. 와, 이 새끼 끝까지 누워 있는 거야.
야, 광교야 여기.
어, 광규야, 아, 빨리 나와.
야, 축하하자, 수고했다 진짜.
빨리, 빨리, 빨리.
내 폰은?
어?
내 폰.
몰라, 지봉방.
너 가져가지 않냐, 내 폰?
야야야. 몰라, 몰라.
압수당했던 것 같은데, 내 폰.
압수 안 당했어. 너. 야, 우리 카트 체험 빨리 해야 돼. 빨리 와.
어쨌든 3명을 처음 시작할 때 1000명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지.
절대
근데 언제? 야, 나 진짜 하루하루가 진짜 감회가 존나 새로워. 진짜 농담이 아니야 진짜. 진짜 그냥 너무 Midwavy 그냥 이렇게 일상을 살다가 군대에서 그냥 아 족같다 이러고 있다가 Midwavy 생각만 하자. 점심에 핸드폰을 받아 1시간 동안. 핸드폰 받자마자 입가가 올라와. 이 정도? 새로운 걸 만든다고 생각하기보다 우리 거를 계속 유지해 나가자. 그게 우리 개성이니까.
꾸준하게.
그렇다고 너무 고이지도 말자고. 계속 우리 걸 변화시켜가면서 발전시키는 느낌?
보이지 말고 확대하고.
한 명을 만든다? 진짜 나는 진짜 쉽지 않은 거라 생각해.
쉽지 않지.
이게 진짜 좆되는 경험이야. 좆되는 브랜딩의 경험이거든? 우리가 그걸 한 거야. 무슨 매개체인지 뭐 심지어는 러브라인 매개체.
그치?
계속 하면 될 듯. 카메라 켜니까 갑자기 또 알딸딸하고 그러니까 살짝 또 부끄럽네. 나중에 하다 보면은 우리가 실수를 할 수도 있고, 우린 그냥 성장하는 과정을 담는 브랜드고 그거를 매개체로 삼는 브랜드니까 메시지가. 그러면 악플은 무조건 나중에 달릴 거라 생각하고 그냥 그거에 대한 생각을 해.
나도 사실 그냥 말해. 나는 댓글이 정말 감사하게 달리잖아. 그러니까 영상 진짜 많이 올리다 보면 그렇지만 않을 거란 말이야. 어쨌든 세상살이라는 게. 이런 과격한 댓글을 봤을 때 아직 겪어보면서 진짜 무슨 기분이 들지 모르겠는데 아니 경험하겠지 그것도?
왜냐면 당장 그 칭찬하고 이렇게 우리한테 공감해준다는 그런 댓글 하나하나에도 너무 영향을 많이 받잖아.
너무 많이 받지.
근데 그게 만약 악플이었다고 생각해보면 솔직히 나 못 버텼을 것 같아.
요즘이야. 못할 수도 있어.
우리가 그걸 잘 분간하고 우리가 피드백을 받을 건 받고 이건 아니다, 이 사람 우리를 이해 못하고 있다. 이것도 사실 우리가 갇혀있는 걸 수도 있어. 넓게 생각해보고 잘 분간을 잘 해야 될 것 같아.
반영할 건 반영하고 흘릴 건 흘리고.
어쨌든 같이 가는 거니까. 일단 주사위. 주사위 처음에 만들었던 게 첫 번째 의도가 그때 우리 아직 정해지지 않았잖아, 브랜드 방향. 그거를 정하기 위한 굿즈였고, 그렇게 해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정해진 가치가 살아있으면 함께 즐기자. 두 번째 제작 의도는 선물.
우리가 이런 걸로, 이런 매개체로 우리 브랜드를 구체화를 시키고 있다. 근데 다 해보니까 이거 주사위가 결론적으로는 살아있으면 즐기는 주사위였다. 살아있으면 즐기고 싶은 우리가 이걸 시작했으니까 한번 우리에게 동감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다. 그래서 선물을 해준 거였고, 여기까지는 이 정도에서는 난 괜찮다 생각해. 문제는 판매지, 판매. 사람들이 굉장히 나는 냉혹하다 생각하거든.
내가
존나 냉혹해. 재원이가 아까 말했던 차별화, 사람들한테 이걸 줬을 때 좀 동의하거나 이걸 가지고 싶은 이유. 예를 들어서 나는 이 키링을 차고 다녔을 때 살아있으면 즐기고 NW의 생각에 동의를 하고 그 생각들이 나의 스타일 중 하나야 라고 소비자가 말할 수 있도록 제품 기획을 우리가 심도 있게 해주어야 되는 거야.
인정. 여기에 우리의 어떤 의도를 어떻게 잘 담을 것인가에 대한 얘기를 지금 해야 되는 거네.
그래서 이거를 쓰면서 첫 번째로 했던 아이디어가 NFC 주사위였는데, 사고 나서도 살아있음을 함께 즐길 수 있게 해주어도 좋겠다 아이디어. 그냥 이쁘다고 차고 다니는 키링이 아닌 이걸 차고 다녔을 때 나도 살아있으면 함께 즐길 수가 있구나. 우리가 더 다이시스 캐스트에서 주사위를 던지고 살아있으면 즐기자는 삶의 방향을 주체적으로 우리가 정했잖아. 그거를 사람들도 함께 즐기게 해주고 싶은데, 그거를 경험하게 해주고 싶은데, 그래서 그럼 이거를 어떤 방식으로 살아있으면 즐길 수 있게 해줄까에 대해서 생각했던 게, 미디어를 활용하면 좋겠다. 핸드폰을 활용하면 좋겠다. 주사위 안에 NFC를 넣어. 예를 들어서 살아있으면 즐기고 싶다. 아, 요즘 너무 주체적으로 하지도 못하는 것 같고 사람들 편견과 혐오에 너무 지쳤다. 좀 도움이 되는 말들이 없을까? 방향성이 지도가 없을까? 그래서 핸드폰에 하면은 핸드폰 우리 홈페이지에 연동이 돼서 사랑이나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을 것이고, 막 다양한 이야기들이 담겨져 있는 우리가 했던 얘기들 중에서 그런 것들이 나오면서 사람들한테 동기부여를 해주거나 주체적으로 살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매개체로 만들어도 좋겠다. 그렇게 되려면은 홈페이지도 만들어야 되고 주사위 안에서도 그 NFC가 들어가게 설계를 해야 되지만, 이거의 장점으로 생각하자면 지속적으로 홈페이지랑 연동이 되니까 홈페이지를 이용한 소통이 가능하겠다. 근데 제일 본질적인 거는 주사위를 이용함으로써 살아있으면 즐기는 경험을 해줄 수 있게 하는 거. 그리고 이 주사위를 어떻게 쓰는지 알려주는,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이런 걸 생각을 했었어.
나는 딱 생각이 든 게 홈페이지 구축은 당연히 우리가 장기적으로 보면 해야 된다고 보고 주사위 키링 NFC로 봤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를 생각해 봤는데 딱 NFT 찍었어.
음,
그럼 바로 한 사이트로 이제 이동을 해.
음.
그 다음에 그 사이트에 딱 그게 떠. 그 사람을 위한 미드웨이비적 메시지.
어, 어, 어.
그 랜덤으로. 그냥 그 문구가 하나 딱 뜨는 거야.
음.
그럼 그 사람은 NFC를 찍을 때마다 랜덤으로 미드웨이비의 메시지가 뜨는 거야. 어쨌든 살아있으면 함께 즐기자에 연관된. 근데 그러면 이게 너무 양이 좀 한정적이고 계속 하다 보면 똑같은 거 나오는 게 아닌가라고 할 수 있는데 내가 생각을 해봤거든. 문구가 하나 떠. 근데 그 사람도 입력을 할 수 있는 거야. 자기 생각 살아있어 함께 즐기자에 대한 그런 자신이 생각하는 거를 입력을 할 수 있는 거야. 무한 반복인 거지. 우리 데이터베이스, 우리 메시지가 엄청 많이 늘어나게 되는 거야.
커뮤니티를 만들자 그냥 아예 그런
그치?
말고.
게 될 수 있겠다.
그러면 커뮤니티 그런 장점만 따와서 이런 식으로 뭔가 함께 즐기자를 하는 게 어떨까?
음. 어, 음,
그래서 일단 그 사람들도 어떻게 하면 자기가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주게 할 수 있는지를 좀 고민하면 좋을 것 같아. 왜냐면 그 과정이 우리도 지금 당장 알잖아.
음,
우리도 영상에 이렇게 영향 받아서 공감해주고 씨발 도파민 개 나오잖아.
어, 지리지, 지리지.
그러니까 이 경험을 다른 사람들도 할 수 있는 거야. 이렇게 필터링을 해서
아하, 씹새끼야.
그 사람 이름을 적어줘.
어,
예를 들어서 그 사람 인스타 아이디나 그 사람 이름을 적어줘.
아, 맞아, 맞아.
그 사람이 이거 그 사람이 적은 거라고. 근데 거기에 댓글처럼 다는 거야.
어,
와, 이 말이 나 오늘 너무 힘을 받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그거는 그 사람한테 알람이 가겠지? 씨발 나도 다른 사람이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
야, 이거를 그러면은 이걸 홈페이지에서 그걸 다 구현시키기에는 내가 보기엔
어,
개빡세.
무리가 있을 거거든. 그래서 인스타를 활용해도 좋을 것 같아. 우리가 홈페이지에서 주사에 산 사람들끼리 이렇게 하면서 올릴 거 아니야. 근데 거기서 우리가 좋은 것 같은 거를 구절을 한 달에 한 번씩이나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올릴 수 있잖아.
그치.
그걸 구절 하나씩 해가지고 인스타에 피드로 올리는 거야. 그 사람들이 그거에 대한 피드백을 남기게. 와, 그거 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거에 너무 동의하는 것 같아요. 저도 그것 때문에 요즘 너무 힘들었어. 뭐 그런 식으로 다 할 거 아니야. 그래서 자연스럽게 커뮤니케이션, 애초에 우리 인스타가 커뮤니티잖아.
커뮤니티죠.
그렇게 너무 좋은데?
플랫폼 우리 만들 필요가 없어. 인스타라는 뭔가 그
Sneak up, sneak up, sneak up.
별로? 아니. 아무거나. 아, 이게 이거구나.
오!
Girl, tell me something I ain't never know about. I can take you somewhere that you never know. I just need all of you. I just need all of you. I just need all of you.